네, 장로 취임 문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앞으로 나오시죠. 네, 올라오시죠. 네. 우리 예 또는 아멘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당신은 장로의 직분에 부름받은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믿습니까?
아멘.
당신은 기독교 한국 침례의 정신과 이상을 존중하며 장로의 직책과 의무를 성실히 준행하겠습니까?
아멘.
당신은 담임 교역자의 목회를 돕는 일에 물심양면으로 헌신하겠습니까?
아멘.
당신은 온 성도에게 믿음의 모범이 되고 사랑과 평화가 넘치는 교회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까?
아멘.
우리 성도님들에게 묻겠습니다. 성도님들에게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솔로몬 교회 규약 특례에 따라 안수받고 장로로 취임하는 김완중 장로를 기쁨으로 받아들입니까? 네. 여러분은 이 장로를 도와 이 교회가 성숙한 그리스도의 교회가 되도록 협력하겠습니까? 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솔로몬 교회를 사랑하셔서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겠다고는 말씀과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는 말씀을 가지고 지금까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고는 믿음으로 살아온 김완중 장로에게 특별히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그동안 수고하고 그동안 헌신한 모든 수고가 이제는 정말로 열매를 맞아서 더 큰 사역, 세계 선교 사역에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특별히 오늘 솔로몬교회 이십 년을, 이십 년을 맞이해서 그동안 풍요의 기적 같은 역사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정말로 세계 열방으로 향하는 솔로몬교회, 청년 솔로몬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기독교 한국 침례 이상과 솔로몬교회 규약에 의거하여 김완중 장로가 본교회 장로 취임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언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이거 장로 취임패 장로 김완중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교회의 귀한 직분을 맡아 믿음과 섬김의 본이 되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의 이름으로 행하는 모든 수고가 헛되지 않음을 믿으며 늘 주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주 이천이 년 이천이십육 년 이월 팔 일 솔로몬교회 담임목사 박동천.
사진 하나 찍어요.
같이 가져오셔서 뭐 같이 하나 찍으시죠.
네?
가지고
같이. 네.
네, 해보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그 장로님 취임사에 주셨어요. 네. 한번 멋지게 한번 해보시죠.
반갑습니다. 아, 먼저 부족한 저를 하나님의 종으로 불러주시고 오늘 거룩한 장로의 직분을 맡겨주신 에벤에셀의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한 오늘이 있기까지 기도로 이끌어주신 담임 목사님과 믿음의 본을 보여주신 선배 장로님, 그리고 권사님, 더 소중하신 우리 성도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장로라는 직분이 권위의 자리가 아닌 가장 낮은 곳에서 섬기는 종이 되겠다는 것을 약속합니다. 아론과 훌이 되어 기도의 두 손이 두 손을 바쳐 드리는 일에 앞장서겠습니다. 죽도록 충성하라 하신 주님의 말씀에 가슴을 깊게 새겨 교회의 화평과 성도들의 아픔을 살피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겸손한 마음으로 사명감을 잘 감당하겠습니다. 지속적인 기도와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하나님의 부르신 소명에 대해 저 나름대로 이렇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개인이 아닌 하나님께서 공동체를 통해 공적 부름으로 선한 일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교회를 위해 헌신하는 순종하며 헌신하고 순종하며 우리 교회가 추구하는, 추구하고 있는 다문화 선교회 및 반딧불 장학회를 통해 이웃사랑을 실천하겠습니다. 둘째는 목회자와 협력하여 교리적으로 건강한 공동체를 세워나가겠습니다. 셋째로 더욱 중요한 것은 개인의 영적 성장을 위해 장로라는 이름을 걸맞게 모범적인 신앙생활을 통해서 모든 성도님들의 본이 되겠습니다. 장로라는 직분을 대접받는 높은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 가장 낮은 곳에서 노력하며 섬기는 직분이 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팔일 김완중 장로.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김완중 장로님은 지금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데 정말로 만배의 축복을 받았다 저는 자랑합니다. 그리고 이 김완중 목사님 오래전에 벌써 이미 안수를 받고 취임을 했는데 본인 교회에서 사양을 이제 반강제. 그리고 또 하나, 지금까지 제가 목회는 한 번도 no라는 아니라는 얘기를 안 씁니다. 무조건 순종하면서 또 아까 우리 대학원장님 말씀하셨듯이 세계 선교 비전을 처음부터 어, 아마 어렸을 때부터 가지고 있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우리 대화동의 회사 확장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하베스트 대학과 어, 연합해서 정말 열방으로 나가는 큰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우리 장로님 격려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권면, 권면. 김덕창 박사 권면.
그러면 아, 권면. 네. 우리 죄송합니다. 우리 김덕창 우리 대덕협의 진경회장이시고 또 정말 제 가까이에서 많은 조언을 해주시고 도와주시는 우리 김덕창 목사님께서 권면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환영하겠습니다.
오늘 교회 창립과 박동천 목사님 명예 선교학 박사학위를 축하합니다. 특별히 오늘 장로 취임을 하는 김완준 장로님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기쁨과 영광을 주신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김완중 장로님이 지금까지 믿음으로 잘 하셨지만 받은 축복을 지키며 겸손한 마음과 온유한 마음으로 살며 더 잘하라고 격려하면서 꿈과 사랑을 주는 말씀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로 김완중 장로님에게 주는 권면입니다. 장로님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으로 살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습니다. 오늘 기쁨과 영광도 얻었습니다. 그러므로 받은 은혜를 기억하여 베풀며, 은혜를 베풀며 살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제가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사 년간 우리 감리교회에서 감사위원장으로 일을 했습니다. 그때 저와 함께 일했던 사회부 총무, 사회평신도부 총무가 최창한 장로님인데 그 별, 별 다섯 개, 그 장수 돌침대 회장입니다. 아버지가 이북에서 내려오셔서 이제 가족과 자녀를 두고 내려오셔서 늦게 이제 이 괴산 연풍에 거주하면서 다시 재혼을 하고 난 아들인데 연풍중학교를 나오고 충주 농고를 나온 사람이 해병대를 갑니다. 해병대에서 예수를 믿습니다. 예수를 믿고 꿈을 가지면서 나도 할 수 있다. 하나님이 나에게도 축복해 주신다. 그 기도와 영감을 가지고 장수 돌침대를 만들어서 한국의 기업으로 만들었습니다. 저에게 김덕창 목사는 정의롭고 진실한 목사다. 그런 명예를 주셨는데 그가 많은 축복을 받은 후에 결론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그렇게 신앙 고백했습니다. 오늘 장로님이 내가 잘나서, 내가 노력해서, 내가 축복받고 성공했다. 그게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그렇게 고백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에게 구원의 확신, 우상숭배하고 미신 섬기는 사람 많습니다. 이제 예수님만이 나의 구원이시다. 그 확신과 함께 소명의 확신, 생명을 주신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고 내 인생을 도와주신다. 늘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야 합니다. 은사의 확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능력, 성령의 능력과 은사를 주시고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나와 함께 일하신다. 그 고백을 해야 합니다. 제가 대전에 나오기 전에 부여에서 목회했습니다. 부여 중앙감리교에서 목회했는데 그 목회에서 일 대와 이 대를 한 사람이 양수일 목사님. 이 양수일 목사님은 충북대학을 다닐 때에 불교 학생회 회장이었습니다. 근데 이 양반이 맹호부대를 통해서 월남에 갑니다. 죽을 고비를 하고 하나님을 만납니다. 거기에서 김관선 군목을 통해서 세례를 받고 예수를 믿습니다. 그리고 다시 자기는 이제 목사가 되겠다. 그리고 목원대학 신학과에 와서 감리교의 목사가 됩니다. 그 가족들을 전도합니다. 이제 중학교 선생님의 어떤 아버님을 전도해서 양기화 장로님을 장로님으로 세웁니다. 그리고 자기 누나와 여동생들을 전도하면서 여동생은 장로교 신학대학에 가서 졸업한 후에 목사 사모가 됩니다. 지금 그 아들들이 서울에서 그 목회를 합니다. 이 아들들이 목회를 해요. 아들과 딸이 목사가 됐습니다. 가정이 축복이 있습니다. 장로님 가정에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장로님 가정이 복되고 형통하기를 축복합니다. 장로님은 복의 근원입니다. 하나님이 장로님의 가정에 복과 은혜를 주십니다. 우상숭배를 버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계명을 지켰기 때문에 축복의 문이 열렸습니다. 천대까지 은혜가 내려갑니다. 둘째로 김완중 장로님과 교인에게 주는 권면입니다. 김완중 장로님은 솔로몬 교회가 세운 장로님입니다. 솔로몬 교회, 교회와 교인들은 장로님의 인격과 교회의 선교 사역을 존중해야 합니다. 장로님은 정직과 진실, 겸손과 사랑으로 교회와 교인들을 섬기는 교회 지도자가 되어야 합니다.
교인들과 장로님들은 장로님은 주님의 교회를 사랑하고 목사님의 목회 사역에 아름답게 협력해야 합니다. 김완중 장로님과 교인들은 담임 목사님의 목회 사역을 돕는 협력자가 되어야 합니다. 목자장이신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목자의 사명을 주시고 내 양을 먹이라고 하신 같이 박동천, 박동천 목사님도 목양 사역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김완중 장로님과 교인들은 아론과 훌처럼 목사님의 기도의 팔을 붙잡아 올려야 합니다. 기도를 통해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김완중 장로님과 교인들은 아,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처럼 목사님의 선교사에게 협력해야 합니다. 성령을 따라 행하면 교회의 거룩한 질서와 일치된 순종이 빛을 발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오늘 솔로몬 교회와 박동천 목사님과 김완중 장로님과 솔로몬 교회 교인들에게 복과 은혜와 평강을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네.